자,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양주 백석읍 복지리에 나와 있는데요. 어, 복지리에서도 거실이 가장 넓은 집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거실 사이즈가 무려 육, 육 미터 삼십, 육천삼백 정도가 나오는 정말 넓은 거실 사이즈고, 그래서 기둥이 하나 더 있다는 점도 감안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방 사이즈가 좁아지는 거 아니냐? 전혀 아닙니다. 방 사이즈 그리고 다용도실 사이즈도 어마무시하게 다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보시면은, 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정도로 사이즈들이 정말 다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방들도 크지만 그리고 각 방마다 드레스룸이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옷장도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몸만, 몸이랑 가구만 들고 와서 거주하실 정도로 좋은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는 도보 일 분, 고등학교는 도보 오 분이면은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고요. 덕계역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어, 뭐 버스 이용하시게 되면은 버스보다 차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약 한 십오 분 정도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변에 식자재 마트라든지 뭐 카페, 먹거리 그런 거는 전부 다 도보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병의원 시설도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괜찮은 현장이고요. 이억대 무입주 현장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실은 포세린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키 큰 장이 총 세 칸에 띄움 시공 다 되어 있고, 우측에는 키 큰 장 하나와 옆에는 앉아서 신을 수 있는 공간, 벤치 공간과 이제 거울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나, 나가시기 전에 용모 한번 더 보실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그레이 톤으로 해갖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좀 먼저 볼 건데요. 여기가 한 화면에 잘 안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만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거실이 육천삼백, 육 미터 삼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정말 넓은 거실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기둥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다른 집들은 다르게 용도를 사용해서 사-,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시냐에 따라 제가 뭐 영, 영상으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직접 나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거실 공간 제가 설명드렸고요. 티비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해갖고 가로 타일, 아파트에 들어가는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팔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 설치 가능하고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는 이 기둥 기준으로 설치하시게 되면은 거실 공간 더 넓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정말 크게 잘 나져 있지만 여기가 이제 숲세권으로 해갖고 산을 앞으로 정면으로 바라보는 그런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옆에 이제 뒤쪽으로 소파를 놨지만 이 소파를 앞으로 좀 당기면은 뒤쪽 공간은 다른 용도로 활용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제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 주방은 디귿자 형식의 주방, 그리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처럼 사 인이나 아니면 육 인 식탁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아일랜드 식탁에서 그대로 사용도 가능한 점, 그리고 안쪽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주방 환기창, 그리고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양문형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상부장, 하부장이 전부 다 히든 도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수납에 대한 부족함은 전혀 없이 활용하실 수 있는 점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아, 안방 가기 전에 제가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이 주방 쪽이 없었죠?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쪽 안방 바로 맞은편 쪽에 다용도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스템 행거 설치하셔서 추가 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고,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쪽에다가, 그리고 남은 공간도 더 나와 있어서 뭐 김장 한 세네 명이 앉아서 김장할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 맞은편에 이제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안방 같은 경우도 열네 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에 지금 현재는 킹 더블 사이즈의 프레임이 정말 큰 게 들어가 있거든요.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지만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무드 조명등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 맞은편과 좌측편에 드레스룸이랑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부부 욕실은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타일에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파티션 되어 있어서 건식, 습식 별도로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정면으로 이렇게 이제 파우더룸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환기창 나져 있고 안쪽까지 깊숙이 이렇게 드레스룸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이쪽 우측으로 해갖고 시스템 행거를 하나 더 설치하시게 되면은 옷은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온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건너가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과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상 우측에 있는 두 번째 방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열 자 이상 나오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 정말 좋게 잘 나와 있고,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가는데 여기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따로 붙박이장은 설치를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녀가 있다 그러면은 자녀가 옷을 보관하기에는 충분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맞은편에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거의 흡사한 정도로 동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침대 사이즈가 크지만 뭐 한층 더 큰 걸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책상 하나 더 두셔도 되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시스템 행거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행거가 당연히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양쪽으로 하나씩만 더 설치하시게 되면은 그냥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별도로 붙박이장 필요 없고 그냥 방 깔끔하게 침대랑 책상만 놓고 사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뭐 식구가 적고 작업실이 필요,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작업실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메인 욕실, 안쪽으로는 이제 욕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 건식 타일로, 우드 스타일 건식 타일, 바닥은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거울장, 수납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크기 때문에 애완동물 씻기기에도 정말 메리트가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보여드린 판상형 구조의 쓰리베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 거실이 육천삼백, 육 미터 삼십 정도 나오는 정말 넓은 거실 사이즈. 만약에 이 기둥 기준으로 한쪽을 더 옆으로 하신다고 하면은 알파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 넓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단지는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분양이 완료가 됐고 정말 금액이 많이 다운이 돼 갖고 이억대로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거치 상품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까지 감안하신다면은 정말 메리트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